어디선가 들려오는 북소리가 있습니다. 분명 아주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인데 이상하게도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처럼 느껴집니다. 안녕하세요. 수미의 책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먼 북소리입니다. 이 책은 하루키가 그리스, 이탈리아, 영국 등을 여행하며 남긴 기록을 담고 있어요. 하지만 단순한 여행기가 아닙니다. 그의 글은 마치 긴 산책을 하는 것처럼 편안하고 때로는 깊은 사색을 불러일으키죠. 쉬운 문장 속에서도 세상을 바라보는 그의 독특한 시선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글에는 시의적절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독자가 가볍게 넘긴 한 문장이 어느 순간 마음을 울리고 그 문장이 우리의 여행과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그럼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책을 통해 자신만의 먼 북소리를 찾아가는 여정을 떠나보실까요? 하루키는 이 책에서 다양한 장소를 여행합니다. 그리스의 작은 섬에서 햇빛을 맞으며 책을 읽고 터키의 골목길을 걸으며 문득 낯선 사람과 눈이 마주치고 이탈리아의 노천 카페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을 마시죠. 그리고 그 순간을 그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뜨거운 햇살 아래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는 게 보인다. 이런 문장이 하루키다운 매력 아닐까요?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장면이 눈앞에 선명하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문득 그런 순간이 우리 삶에도 있었다는 걸 떠올리게 되죠. 그의 문장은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그 문장들이 쌓여갈수록 우리는 조금씩 삶을 바라보는 태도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이 책의 제목이 먼 북소리인 이유는 뭘까요? 하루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신만의 북소리를 듣는다. 누군가는 삶에서 확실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북소리가 어딘가 멀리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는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깨닫습니다. 때로는 그 북소리를 따라가기 위해 떠나야 할 때가 있다. 여행이란 단순히 다른 장소를 방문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내가 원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북소리를 듣고 계신가요? 삶에서 어떤 방향을 향해 가고 계신가요? 하루키는 여행을 하면서 삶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통찰을 남깁니다. 첫 번째, 여행은 내 안의 또 다른 나를 발견하는 과정이다. 그는 낯선 장소에서 평소와는 다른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고 새로운 시선을 가지게 되죠. 두 번째, 떠나야만 보이는 것들이 있다. 익숙한 곳에 있으면 모든 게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여행을 떠나면 지금까지 당연했던 것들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루키는 떠남이야말로 삶을 새롭게 바라보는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여행의 끝은 결국 나에게 돌아오는 길이다. 사람들은 여행을 통해 새로운 감정을 느끼고 낯선 풍경 속에서 자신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자신이 있던 자리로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나는 예전과는 조금 달라진 나로 돌아왔다는 걸요. 하루키는 여행을 하면서도 결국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행이 끝나면 현실로 돌아가야 하지만 그곳에서 얻은 작은 깨달음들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먼 북소리란 단순한 여행 이야기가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하나의 방식이 아닐까요? 책을 덮고 나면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나는 어떤 북소리를 따라가고 있는가? 나는 내 인생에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하루키의 먼 북소리는 단순한 여행 에세이가 아닙니다. 그는 여행지에서 만난 순간을 기록하며 우리가 삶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조용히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하죠. 당신이 듣는 북소리는 어디에서 울리고 있나요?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떤 답을 하시겠어요? 오늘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먼 북소리를 통해 여행과 삶의 이야기를 나누어 봤어요. 하루키의 글은 특별한 철학이나 거창한 메시지를 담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그의 문장들은 단순한 듯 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쉽게 읽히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들이 숨어 있죠. 여러분도 한 번쯤 자신만의 북소리를 따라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여행이든 새로운 도전이든 삶에서 한 걸음 내디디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만의 먼 북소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을 남겼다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수미의 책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함께 책으로 마음의 위로를 나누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